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이천십삼 년도 재정학 기출문제 해설 이십육 번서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번 한번 보시면 생산요소에 과세를 했네요. 귀착에 대한 다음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생산요소라면 노동과 자본에 과세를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우선 일 번에 근로소득세를 부과하게 되면 종가세 일종으로 근로소득세가, 음, 근로소득세는 종가세 일종으로 근로소득세가 부과되면 근로자가 받는 순임금률은 낮아진다. 여러분 이거 그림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노동이 있고요. 노동이 있고 임금률이 이렇게 있는데 어, 만약에 이제 근로자에게 노동 공급자에게 부과될 수 있고 노동 수요자에게 부과될 수 있어요. 수요자에게 부과되면 수요 곡선이 이제 기업이니까 안쪽으로 이동하고요. 공급 곡선인 근로자에게 부과되면 공급 곡선이 상방 이동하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 가시죠? 음. 자, 그런데 만약에 이게 임금을 이렇게 받게 되는데 음, 여기다 세금을 부과하게 되면은 이게 올라가는 거야. 공급 곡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거의 더블유 원만큼의 임금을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기업 입장에서 균형임금이 올라가니까 음, 소비자가 지불하는, 여기서 소비자는 기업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더블유 원은 기업이 지불하는 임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네, 이해 가시죠? 이렇게. 자, 근데 더블유 원만큼 이렇게 기업이 지불했어, 근로자에게. 근데 근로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기업한테 받은 거 이만큼 기업은 지불했는데 음, 근로자 입장에서는요, 세금을 내야 되잖아. 그래서 근로자에게 tax를 부과하는 거야, 지금. 근로자가 조세를 부담해야 된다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 근로자가 이만큼 기업에게 받았어. 기업이 기분 나쁘겠지? 음, 기업 입장에서는 이만큼 임금을 더 많이 준 거니까 이만큼이 기업이 부담하는 거야. 소비자가 부담하는 거야. 근데 세금을 근로자에게 이렇게 이제 근로자가 부담해야 되는 거니까 기업한테 이만큼 받은 다음에 세금을 정부한테 갖다 바쳐야 되니까 근로자가 수취하는 거는 더블유 투만큼이에요. 이게 바로 근로자가 받게 되는 수취하는 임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 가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만큼을 부담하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근로자 입장에서 보면은 근로소득세, 종가세니까 기울기가 바뀌는 거야. 그래서 뭐 여기 원래 더블유 제로였었으면 새로운 임금은 어떻게 됩니까 하면 이렇게 T만큼 W가 이렇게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울기가 가파르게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근로자가 받는 순임금은 어, 낮아지게 되겠지. 근로자 입장에서는 세금을 갖다 바쳐야 되니까요. 오해, 이해되시죠? 자, 다음 이 번 볼게요. 근로자의 임금이 근로소득세만큼 낮아지기 때문에 근로소득세 부과는 전액 아니지. 우리가 전액 하게 되는 경우에는 백 퍼센트 전가되는 경우 이걸 얘기하는 건데 백 퍼센트 전가 된다? 이런 경우는 여기 나와 있는 특수한 경우야. 여기 있는 것처럼 이게 뭐 토지와 같이 공급이 수직인 경우에는 공급자가 백 퍼센트 부담을 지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기업과 근로자가 같이 일부 부담하게 돼요. 그래서 백 퍼센트 근로자에게 귀착된다? 틀린 개념이죠. 오케이, 이해되시죠? 다음 삼 번 소규모 개방경제 하에서 자본 공급 곡선이 수평선이 되므로, 이게 소규모 개방경제다라고 하면 규모가 작은 거니까 국제시장에서의 어떤 자본의 가격인 이자율이 이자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자본의 공급, 이 자본의 공급 곡선이 수평이 되는 거야. 그럼 자본을 공급하는 사람이 누구다? 저축자 아니겠습니까? 저축자. 저축자가 힘을 갖고 있는 거야. 자본의 공급자가 수평선이면 완전 탄력적이다. 완전 힘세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완전히 힘이 세. 그림 그리지 마시고 직관적으로 보세요. 예, 완전 힘이 세니까 자본에 대한 과세를 하게 되면 이 자본의 저 공급자는 하나도 부담하는 게 아니라 자본의 수요자가 백 퍼센트 부담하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십 퍼센트 있으면 여기다 세금 때리면 자본을 공급하는 사람은 하나도 부담하지 않고 쓰는 사람이 조세 부담을 다 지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요. 소규모 개방경제에서 자본에 과세하게 되면 공급자가 얻는, 공급자가 누구라고? 저축자예요. 저축자가 공급자라고 그랬습니다. 공급자가 얻는 세후 수익에는 변화가 없게 되고 전액 누가 부담한다? 그치. 저축자, 공급자가 완전 힘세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자본의 사용자가 부담한다. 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게 자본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자본이라 합시다. 자본의 거래량이 있고 그 이자율이라고 할게요. 자본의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공급 곡선이 이렇게 수평이고요. 음, 자본에 대한 수요 곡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다가 세금을 때리게 되면 공급자한테 때렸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영, 일, 이 찾아볼게요.
영, 일, 점점점점, 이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 일, 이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해 가시죠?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 살짝 복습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일에 해당하는 게 어떻게 되는 거야? 누가? 그치, 이게 영, 일, 이 하면 소비자 가격이라고 했잖아. 소비자가 자금의 사용자가 부담하는 가격이야. 여기가 바로 자본의 사용자가 부담하는 거예요. 소비자 가격. 자본을 공급하는 사람이 부담하는 가격이 공이라고 쓸게요. 예, 그러니까 영과 이 똑같잖아. 그러니까 자본을 공급하는 저축자는 아무런 조세 부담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반대로 조세 자본화. 자본화라는 게 뭐야? 토지와 같이 공급이 제한된 경우야. 자산의 가격이 미래에 발생되는 조세 부담의 현재 가치만큼 하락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본화다 그러면 이게 자본에 대한 자본화니까 자본 아니면 여기서는 토지죠. 자산의 공급 곡선이 수직이기 때문에 내가 내는 세금에 대한 디스카운트한 만큼 가격이 하락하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음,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진 않은데 되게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다음 이십칠 번 볼게요. 어떤 상품의 이십오 퍼센트의 종가세율. 종가세니까 사실 세율, 기울기가 바뀌는 건데 나머지는 뭐 그냥 동일합니다. 별로 달라질 건 없고요. 이십오 퍼센트의 종가세율로 생산자에게 세금을 때렸습니다. 그랬더니 판매량이 오십이 되었고 가격도 오십이 되었대. 그러니까 과세한 후야, 이거 잘 보셔야 돼. 세금 낸 다음에 판매량 오십, 가격도 오십. 이 기업의 한계 비용은 사십으로 일정하고 수요 곡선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때 조세 수입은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이렇게 그림을 살짝 그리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종가세니까 이렇게 기울기가 바뀌는 쪽으로 갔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기울기가 일반화시킨 건데 한계 비용이 수평이니까 공급 곡선이 수평이야. 한계 비용이 일정하니까. 이해가십니까? 여기다가 만약에 세금을 때렸어. 근데 조세, 과세부과 후에 어, 가격과 거래량이 이렇게 있는 거야. 오십, 오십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먼저 생각을 할 때 어, 앞에 보시면은요. 이전에 비해서 요 여기 영, 일, 이 찾아야 돼요. 여기가 이가 되는 거죠. 여기가 이. 영, 일, 이 찾으면 앞에 뭐라고 그랬냐면 자, 기업의 한계 비용은 사십이에요. 그리고 수요 곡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이십오 퍼센트의 종가세율을 때렸단 말이죠. 그러면 일 플러스 이십오, 일 점 이오를 곱해서 사십에다 하면 이게 오십 올라간 걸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는 요거 면적을 계산하는 겁니다. 요 면적이 조세 수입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오십 곱하기 십 해가지고 오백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조세 부과로 인한 이 조세 수입이야. 조세 수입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그리고 조세 부과로 인한 사회적 후생 손실은 어떻게 됩니까? 그치, 사회적 후생 손실은 이만큼이 되는 거지. 요만큼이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되는 거. 이게 초과 부담이죠. 사회적 후생 손실, 자중 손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선 조세 수입만 물어봤어. 음, 그러다 보니까 답은 오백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은데 실제 시험장 가서 하다 보면 약간 어, 약간 긴장하다가 어, 못 풀 수도 있어요. 음, 자, 좀 잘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자, 다음 하버그 모형입니다. 이십팔 번. 두 생산 요소, 두 상품인 경제 하버그 모형에서 한 상품에만 물품세를 부과하게 되면 그 상, 생산 과정에서 집약적으로 사용되는 생산 요소의 상대 가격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가져온대요. 이때 상대 가격의 변화 및 물품세 귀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우리 어떤 누가 더 많이 조세를 부담하게 되는가 이건데, 뭐 탄력성이 클수록 클수록 나와 있는데 요거 잘 기억하셔야죠. 다른 거는 잘 모르겠는데 요거요. 요거요. 세 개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산업 사이에 요소 집약도의 차이가 클수록 생산 요소 조세 부과 대상이 된 상품에 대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이럴수록 여기 보시면 어, 생산 요소의 가격의 생산 요소 상대 가격의 변하는 정도가 큰 경우, 그러니까 노동과 자본에 대한 그게 변화가 언제 커집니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전부 다 클수록이야. 클수록. 근데 얘만 대체 탄력성은 작을수록. 이거 자주 시험에 출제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얘만 작을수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먼저 잘 보시면 두 산업 간의 요소 집약도가 차이가 클수록 큰 폭으로 변하고, 조세부과 대상이 된 상품에 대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상대 가격의 변화가 크게 되고, 다 클수록 크고 이런 거야. 그 다음 대체 탄력성 하나만 작을수록 커진다 해야지 작아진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요 세 개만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 지문 선지는 그냥 여기다 끼워놓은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겠습니까? 예. 우선 삼 번 보시면 원천 측면에서 보면 물품세가 부과된 산업에서 집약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생산요소 공급자에게 조세 부담이 귀착된다. 그렇지. 여러분 우리 생각해 보시면 생산 과정에 집약적으로 사용되는 우리 많이 했죠. 하버그 모형은 그냥 누워서 떡 먹기보다도 쉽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떤 A라는 아니면 X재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X재를 생산하는데 노동을 더 많이 사용한다 할게요. 자본을 좀 적게 사용한다 이렇게 합시다. 네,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여기에 물품세가 부과됐어요. 정부가 여기 X재에다가 tax를 부과했습니다. 그럼 두 가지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근데 첫 번째는 부분 요소의 과세가 아니라 어, 여기 물품세가 X산업에 지금 부과된 거야. 그럼 여기 누가 더 많은 피해를 보게 됩니까? 여기다가 X의 세금을 때리게 되면 우리가 이제 돌아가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 첫 번째는 X재 세금을 때리니까 X재 가격이 상승하지 않겠습니까? 상승했는데 그러면 X의 소비량이 감소한다고, 물건 안 산다고. 그럼 생산과 판매가, 생산했는데 판매가 안 되면 뭐야, 재고가 자꾸 쌓이잖아. 그럼 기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생산을 줄인단 말이야. 판매가 안 되니까. 그러면 노동자와 자본가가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노동자가 지금 구십 명이 있고 어, 자본가가 열 명이 있다라고 합시다. 음, 요거는 자본이라 해야겠네요. 죄송해요. 이렇게 자본가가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할 땐 여기에 어, 생산량 감소로 인해서 생산을 줄이게 되면 노동자가 훨씬 더 많으니까 노동자가 피해가 더 커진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니, 그렇잖아. 만약에 사우디아라비아에 폭탄이 떨어지면 사우디아라비아 사람들이 많이 다쳐요? 아니면 한국 사람이 많이 다쳐요? 당연히 사우디아라비아 사람이 많이 다친다고요. 그러니까 노동자와 자본가가 이렇게 있는데 노동자가 훨씬 더 많이 있어. 집약적으로 생산하니까. 그때 폭탄이 떨어지면 누가 더 많이 다친다? 노동자가 피해를 더 많이 보는 거야. 그러니까 노동자가 피해를 임금이 하락한다고 보는데 크게 떨어지는 거야. 으악 떨어지고 자본가도 피해 보는데 조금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노동자 피해가 훨씬 더 크게 된다. 이게 저는 뭐라고 설명을 드렸죠? 음, 폭탄 효과예요. 폭탄 효과. 여기에 그래서 지금 문제는 이제 폭탄 효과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폭탄이 꽝 떨어지면 노동자가 많으니까 노동자가 피해를 많이 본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어, 비율로 쓰게 되면 R분의 W로 이렇게 하게 되면 R이 떨어진다. 에 초점 맞추시면 돼요. 그럼 얘는 떨어지게 되고 R도 떨어지는데 W가 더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떨어지게 되고 만약에 W분의 R로도 나옵니다. 그러면 노동이 피해를 많이 보니까 얘는 올라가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그때 요소 집약도의 차이가 커서 이게 노동과 자본의 비율이 육 대 사가 아니라 구 대 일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노동자가 훨씬 더 피해를 많이 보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여기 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가격이 비싸졌는데 소비량이 감소했는데 조금만 감소했어. 그러면 이게 폭탄이 좀 작은 폭탄이 떨어진 거고 수요 감소가 엄청나게 크게 감소했다라고 할게요. 그러면 여기에 엄청나게 큰 핵폭탄이 떨어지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충격도 당연히 크게 피해를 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대체 탄력성이란 건 뭡니까? 이게 노동과 자본이 나는 노동자로서 활동하고 있었는데 노동자가 피해가 커질 것 같으면 대체 탄력성이 크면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이렇게 도망칠 구멍이 이렇게 있는 거야. 이게 크게 되면 노동이 자본으로 휙 도망가게 되는데 대체가 어렵게 되면 도망을 못 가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오케이, 그 정도 봐주시면 되겠고. 다음 오 번 사용 측면에서 보면 과세되는 상품을 더 많이 소비하고 있는 사람일 때 더 많은 부담을 진다. 그렇지. 왜냐면 여기 보시면 가격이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게 원천 측면에서 우리 소스 측면에서 보고 유저 측면에서 봅니다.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 엑스제를 많이 소비하는 사람이 엑스제를 많이 소비하는 소비자가 소비할수록 가격이 비싸지니까 예, 부담이 어떻게 된다? 예, 부담이 커져요. 음, 그래서 부담이 커진다. 가처분 소득이 크게 떨어지잖아. 부담이 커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주 나오는데 근데 은근히 하버그 모형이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폭탄 효과랑 제가 스나이퍼 효과, 대체 효과죠. 그걸로 잘 보시면 금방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정도 봐주시고 뭐 여기 내용을 한번 읽어보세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세의 초과 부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선 초과 부담이라는 게 뭡니까? 세금을 때려가지고 excess burden이잖아. 조세를 부과하게 되니까 deadweight loss가 생기는 겁니다. 이게 왜 발생한다고? 그쵸? 세금 내기 싫어서 조세를 회피하는 과정에서 회피하는 과정 속에서 과정 속에서 세금 내기 싫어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 대체 효과가 발생해서 생기는 거죠. 대체 효과가 발생해서 왜곡이 발생하는 거야. 대체 효과로 발생하는 distortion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곡으로 네, 초과 부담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우선 완전 보완제다라고 하면은 이거 L자 형태 아니겠습니까? 대체 효과 없잖아요. 그래서 완전 보완제는 무차별 곡선이 indifference curve가 L자 형태입니다. L자 형태라고요. 자, 무차별 곡선이 L자 형태이기 때문에 이때는 형태로 대체 효과가 빵! 이게 하나의 특징이야. 대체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과 부담이 어떻게 된다? 빵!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없는다, 않는다. 맞습니다. 보상수요 곡선의 탄력성이 클수록 대체 효과는 크게 되고 어, 우리가 그 초과 부담과 관련해서는 정확하게 보상수요 곡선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대체 효과 거기 영향을 받고 이게 클수록 초과 부담은 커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삼 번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비탄력적일수록 조세 수입은 작아진다. 어, 요거는 한번 우리 다시 한번 봐볼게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 조세 수입이 아니라 초과 부담이다라고 하면 우리 초과 부담 이 공식 어떻게 됩니까? 살짝 더 보시면 초과 부담의 공식은 자, 이분의 일 공식 기억하고 계시죠? 세율의 제곱 탄력성 할 때 수요의 가격 탄력성 더하기 공급의 가격 탄력성분의 일 이렇게 된다고. 여기에 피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게 비탄력적일수록 초과 부담은 작아지는 건 맞아. 근데 조세 수입과는 직접 관련된 거는 아니죠. 음, 이거 뭐 그래프로 살짝 또 볼 수도 있고요. 우선 넘어갈게요. 아니 무슨 얘기지? 헷갈리네. 그럼 넘어가세요. 공급 곡선이 완전 비탄력적이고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면 공급 곡선이 완전 비탄력적이다라고 하면은 이때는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빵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초과 부담이 전혀 발생하지 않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세율이 높으면 그리고 거래액이 클수록 이게 나와 있네요. 초과 부담은 커진다. 이 맞는 표현이죠. 근데 세율에는 제곱으로 커지긴 해요. 얘 거래액이야. 얼마짜리 몇 개를 판매했습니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래액이 클수록 초과 부담이 커지고 세율이 높을수록 초과 부담이 커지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여기 설명을 좀 넣어놨는데 초과 부담 공식 좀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게 음, 초과 부담이라고 하면은 상관없는데 조세 수입이기 때문에 직접 관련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뭐 살짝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살짝 보시면 조세 수입은 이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자, 이렇게 수요, 공급 이렇게 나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급 곡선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이제 만약에 거래량이 얼마나 변화하는가, 그거가 이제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비탄력적이다라고 하면은 자, 이게 영, 일, 이 되니까 이때 색깔 이걸로 할게요. 조세 수입은 어떻게 된다? 조세 수입이 이만큼이 바로 조세 수입이야. 검정 색깔이 조세 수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조세 수입이고 요게 이제 초과 부담이야. 빨간 색깔로. 자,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비탄력적이니까 공급 곡선이 아니면 극단적으로 수직이라 해도 돼. 수직으로. 만약에 수요 곡선인데 공급 곡선이 이렇게 수직으로 돼 있어요. 공급 곡선이 수직이면 네, 여기다 세금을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위로 올라가잖아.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러면 조세 수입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영, 일, 이 하면 여기가 영, 여기가 일, 여기가 이야. 그러니까 이게 조세 수입이 이만큼이 된다고요. 조세 수입, 조세 부과 높이는 똑같으니까 검정 색깔과 녹색깔은 똑같은 높이를 갖고 있는데, 자, 그랬을 때 거래량 감소가 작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뭐 거꾸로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수요와 공급 곡선이 비탄력적일수록 초과 부담은 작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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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조세 저항을 잘 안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정부의 조세 수입은 검정 색깔보다 녹색깔이 더 커지죠. 그래서 조세 수입은 커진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조세 수입은 커져, 더 증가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작아진다가 틀렸습니다. 예, 그래서 작아지는 게 아니라 커진다. 초과 부담은 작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케이, 이해되시죠? 여기서 삼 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십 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식 잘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자, 다음 삼십 번 최적조세에 관련된 거와 최적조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파레토 최적을 위반하지 않으면서 세수를 거둘 수 있는 조세는 정액세이다. 예, 우리가 lump sum tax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액세는 초과 부담이 없는 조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xcess burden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선택에서 왜곡이 선택에서 왜곡이 없어요.
왜곡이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맞고요. 이 번. 역탄력성 법칙에 따르면 각 상품에 대한 최적세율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반... 그래요. 역탄력성 법칙이라는 게 탄력성에 반비례해서 세금을 때려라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A의 상품에 tax를 때린다라고 할게요. 음, 이렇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탄력성에 반비례해서 이렇게 세금을 때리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초점을 어디다 맞추면 되겠습니까? 여기 맞춰야지. A의 탄력성이 작을수록 이게 전체가 커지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A의 세금을 더 높이 때려라. 이게 목적이 뭐라고요? 초과 부담을 제로로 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자주 출제되는데 역탄력성 법칙의 목표는, 목적은 자주 출제되죠. 초과 부담 제로가 아니라 초과 부담을 최소화하는 게 목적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Excess burden을 가장 이렇게 최소화하는 것이다. 자, 삼 번에 램지 규칙에 따르면 최적 조세 제도는 모든 상품의 수요를 같은 비율로 감축시키는, 되게 유명한 지문이죠. 이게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램지 규칙이 이렇게 역탄력성 규칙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감소하는데 세금을 때리면 그 감축하는 비율이 동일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음. 다음에 사 번. 최적 소비과세는 효율성을 충족하지만 형평성을 저해할 수 있다. 이 소비와 관련된 거잖아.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소비 측면에서는 오케이. 근데 어, 이게 가난한 사람이나 갑부나 약간 이게 형평성을 우리가 이제 개별 소비세 같이 이제 뭐 거기에는 이제 형평성을 약간 가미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소비하게 되면은 뭐 가능한 소비를 잘 안 하게 되면 세금을 덜 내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형평성을 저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늘상 이제 또 객관식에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건 조금 약간 그렇습니다. 다음 오 번 볼게요. 소득 계층 간의 소비 패턴에 큰 차이가 있다면, 말도 안 되는 게 소비 여기 보시면 패턴에 큰 차이가 있어. 뭐냐면 가난한 사람과 부유한 사람이 소비하는 게 다른 패턴을 갖고 있다 할게요. 가난한 사람이 주로 사용하는 상품에 높은 세율을 부과하게 되면 재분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아, 이게 뭔 소리예요? 말도 안 되지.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소비하는 재화에 세금을 때리게 되면 아, 재분배 효과랑 반대가 되지. 가난한 사람이 세금을 많이 낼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 번이 말도 안 되는 얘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 가시겠죠? 음, 네, 이렇게 보시고요. 여기 해설에 나와 있는 것도 잘 보세요. 어, 우리가 lump sum tax다라는 것은 어, 파레토 최적을 에, 위반하지 않는, 그러니까 초과 부담이 제로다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적 물품세에 해당하는 겁니다. 램지 규칙, 역탄력성 법칙. 요거는 우리가 최적 물품세니까 최적이라는 게 물품세를 수식하면 효율성만 고려하는 거야. 효율성만 고려하고 공평성 측면에서는 아쉬움이 있는 거네요. 그래서 공평성 측면에서는 아쉬움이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정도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네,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보신 다음에 우리 다음 삼십일 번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 감사합니다.